오늘도 주의 전에 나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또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또 기도 응답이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때가 되면 주님께서 일하신다는 이러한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눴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때가 아닌 하나님의 때에 주께서 일하심을 여러분 믿으시고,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여러분의 삶에 많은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예수님 지금 나에게 오시면 여러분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회복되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보면 내용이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나사로가 죽게 생겼다고 이야기를 들었잖아요. 그런데도 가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때가 기다렸던 것입니다. 이제 때가 되니까 예수님께서 베다니로 가십니다. 가시는데 이미 나사로는 죽어서 나흘이나 됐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과 베다니는 한 5리쯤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예루살렘에서 동쪽으로 한 5리니까 5리가 좀 막 안 되니까 한 2km 정도 된다고 봐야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가 아니 나사로가 죽은 것 때문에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위문을 찾아옵니다. 그런 가운데 예수님께서 함께 오셨어요. 마르다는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소리 듣고 예수님에게 마중을 나아갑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에게 어떤 그 아픔의 상처를 위로받고 싶었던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를 위로합니다. 그를 위로하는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 마르다의 어떤 이 소통의 관계가, 예수님께서는 지금 현실에 우리 삶에 그것을 이루시겠다는 것을 말씀을 했는데 마르다는 그 말씀을 어떠한 교리적인 말씀으로만 들었다는 것이죠. 어쨌든 예수님께서 마르다를 위로하심으로 마르다가 위로를 받는 이러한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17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와서 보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는지 이미 나흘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주님께서 이제 베다니로 오시는 거잖아요. 베다니로 지금 나사로의 죽음을, 베다니는 지금 나사로의 죽음 때문에 너무나 슬픔에 잠겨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왜 이제야 오셨을까요? 나사로가 죽기 전에 와서 고쳐주었다면 이런 아픔과 슬픔과 고통은 없었을 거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오심을 보고 이미 늦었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나사로가 죽었기 때문에 예수님 지금 오셔서 무엇을 하겠습니까? 예수님이 진작에 오셨으면 고치셨을 텐데 이제 오셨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오신 것은 너무 늦어서 아무 소용이 없을 것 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오신 것이 늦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오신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내 힘으로는 안 될 때, 그때가 바로 주님이 일하실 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늦어도 주님이 내게 오시면 내 모든 삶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어지고 회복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예수님이 오십니다. 여러분의 삶에 예수님이 오십니다. 지금 나의 삶의 상황이 슬픔과 아픔과 좌절 속에 있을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때가 주님이 일하실 때이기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찾아오시면 우리의 삶은 희망과 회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아니, 기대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회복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9장 23절 말씀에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하는 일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그러한 능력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이죠. 또 마가복음 11장 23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뭐냐면 누구든지 이 산을 들어 바다에 던지오라 하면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왜냐하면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너희가 믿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 그거 무슨 일이냐? 저 앞에 있는 산이 있지 않느냐? 이 산을 들어 바다에 던져져라! 그러면 저 산이 들려서 바다에 던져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삶에서 그냥 말씀으로만 받고 있어요. 우리 삶에 적용하지 못합니다. 그냥 이런 일이 있구나. 아, 이렇게 되는구나. 내 믿음과는 거리가 먼 남의 이야기인 것처럼 성경에 그냥 쓰여 있는 하나의 이야기로 전락하고 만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절망과 좌절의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주님이 회복해 주실 것을 믿는다면 반드시 그 믿음대로 여러분의 삶의 모든 것이 회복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19절 말씀에 보면 많은 유대인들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죽음을 일로 말미암아 위문하러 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와서 위로하고 있어요. 아파하지 말라고, 슬퍼하지 말라고 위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지금 힘들고 슬프고 아프고 고통스러운 나의 삶에 많은 사람들이 위로하러 와주지만 쉽게 위로되지 아니하고 회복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에 찾아오시면 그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위로받고 회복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늦었다고, 이젠 다 소용없다고 생각되는 그러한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내 삶이 내가 아무리 힘을 쓰고 아무리 노력하고 이미 모든 것이 끝나버렸다고. 그러나 우리 주님에겐 너무 늦은 때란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되는 그때에도 우리 주님이 오신다면 모든 것이 회복되고 새로운 인생이 시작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20절 말씀에도 마르다는 예수님께 오신다는 말 듣고 나아가서 예수님을 맞이합니다. 마르다는 얼마나 슬펐겠습니까? 오라버니가 죽었으니까 마르다와 마리아는 너무나 슬펐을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문안을 옵니다. 그러나 그 슬픔이 위로가 되질 않아요. 그런데 마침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마르다는 예수님을 마중하러 나아갑니다. 그러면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과 마르다가 만나서 그냥 서로 얘기한 것 같아요. 얘기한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떻게 성경을 보면서 이 모습을 그려봅니까? 저는 말씀을 보면서 오늘의 말씀이 그냥 예수님 앞에 마르다가 서서 이야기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래서 어떻게 저는 생각했냐면 마르다가 예수님이 오셔요. 오신다는 거예요. 그 마음에 너무 슬프잖아요. 아니, 예수님만 좀만 일찍 왔으면 우리 오라버니가 살았을 텐데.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니까 뛰어나간 거예요. 예수님이 마을로 돌아오기 전까지. 그곳에 뛰어가서 내 생각에는 주저앉았을 것 같아요. 주저앉아서 땅바닥을 치면서 통곡을 하면서 예수님 왜 지금 오셨습니까? 좀 일찍 와서 예수님이 우리 오라버니를 고쳤으면 살았을 텐데 왜 지금 오십니까? 라고 여러분 통곡하지 않았을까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이 위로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마르다는 예수님을 어떻게 보면 원망 섞인 말로 이야기했지만 결국은 그 울음 뒤에 그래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로해 줄 걸 믿습니다. 이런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그를 위하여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네 오라버니가 다시 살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러나 마르다는 자신도 알고 있다고 대답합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마지막 부활 때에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예수님은 지금 나사로가 살아날 거라고, 지금 살아날 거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나 마르다는 나사로가 죽었으니 마지막 때에 부활할 것이란 것을 나도 압니다. 나의 믿음은 변치 않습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도 내 믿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마지막 날에 살 것을 믿습니다. 이렇게 이해한 거예요. 그래서 마르다는 지금 자신의 상황이 너무나도 큰 문제로 다가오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그 말씀을 자신의 삶에 적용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을 듣지만 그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문제가 너무 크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 문제가 너무 크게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문제가 아무리 큰 것 같아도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 문제만 바라보다 말씀을 잃어버리지 마시고 말씀의 능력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마르다에게 말씀을 합니다. 25절 말씀에 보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지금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부활이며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 아니, 내가 죽어도 살릴 수 있다. 사는 사람은 영원히 살 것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이 믿음이 이 세상이 끝나고 죽음에 이르렀을 때만 나타난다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삶에 이루어질 수 있는 이야기인데도 이것은 우리가 죽고 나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부활시켜 주실 거야, 이러한 믿음으로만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르다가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위로는 받았지만 지금 나사로를 살릴 수 있다는 생각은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자신의 믿음을 되새기며 마지막 날 부활한다는 그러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슬픔을 위로를 얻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통해서, 그래, 내가 이 우리 오라버니가 죽었지만 그도 마지막 날에 부활할 것이고 이 예수님의 믿음을 확신을 통해서 자신도 이 상황에 위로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이야기합니다. 20절 말씀에 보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예수님은 구원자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마지막 때에는 우리가 그 구원을 얻을 줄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위로를 받은 거예요. 위로를 받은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늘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눈앞에 보이지 않지만 여러분의 등 뒤에서 늘 살아 역사하시면서 우리를 도우시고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요, 늘 하나님이 함께 하셔요. 여러분의 등 뒤에서 능력의 손으로 여러분을 붙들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어떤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만나고 그 문제 속에, 그 고통 속에, 그 시험 속에 우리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을 이룬 마틴 루터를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마틴 루터에게는 이런 일이 한번 있었습니다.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했잖아요. 그렇죠? 종교개혁하는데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가톨릭은 엄청난 교세가 큽니다. 막강합니다. 그 권력 앞에 루터는 대항을 했어요. 종교개혁을 일으켰어요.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을 들고 그는 종교개혁을 외쳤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힘이 들었어요. 자기 힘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 능력으로 할 수 없어요. 너무나 큰 세력과 싸우다 보니까 지쳤어요. 절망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그가 실의에 빠져서 몇 날 며칠을 그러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 아내가 갑자기 하얀 상복을 입고 슬퍼하며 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루터가 부인에게 다가갑니다. 여보, 뭐 하는 거야? 누가 죽었어? 아내는 울고 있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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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죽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죽으셨습니다. 그러고서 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틴 루터가 어떻게 하겠어요? 화가 나는 거, 분노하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은 영원히 살아계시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느냐라고 호통을 쳤습니다. 그때 그 아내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나님이 죽지 않으셨다면 왜 당신은 그렇게 하나님이 죽으신 것처럼 좌절하고 있습니까?
그때 루터가 정신을 차렸습니다. 다시 확신을 회복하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시고 분명히 나와 함께 하심을 확신하고 여러분 회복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마침내 종교개혁을 이룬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사람의 능력으로 할 수 없는 그 모든 것, 하나님을 의지하고 여러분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낙심하고 좌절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도우시려고 그 도움의 손길을 여러분에게 내밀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을 처음 시작할 때는 여러분에게도 많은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기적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처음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 감격하는 마음, 하나님을 늘 가까이 하고 말씀을 믿고 기도하고 그런 삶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에 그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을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신앙생활하면서 처음에는 하나님이 내게 마음속으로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것 같고, 기도하면 내게 응답해 주시는 것 같고, 내게 속삭이는 것 같고, 내 마음을 움직이시고, 그런데 시간이 점점 점점 지나고 나면 내게는 그런 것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죠. 내 삶이 왜 이렇게 됐을까? 내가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던 그 열심과 열정이 과연 어디로 갔을까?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기를 열심히 노력하는 그러한 삶이 내 신앙에 지금도 그대로 있는 것인지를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게 찾아오는 시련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더욱 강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내가 겪고 있는 시험과 고난이 아무리 힘겹고 어려워도 예수님께서 내 삶에 찾아오시면 우리의 삶은 회복되고 더욱 새롭게 될 것을 믿으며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 삶에 여러분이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어떤 힘들고 어렵고 그 좌절의 순간에서도 슬퍼하며 아파하며 낙심하지 마시고 여러분 뒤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여러분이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늦었다고 생각될 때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예수님 지금 나에게 오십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의 모든 것이 회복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